은행, 돈 맡기고 찾는 곳이라고만 생각하셨나요? 은행은 돈을 맡아주고 빌려주는 것 외에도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며 우리 생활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은행의 주요 역할. 예금 고객의 돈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이자를 지급해줍니다. 대출 개인이나 기업에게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습니다. 자금 중개 돈이 필요한 사람과 돈이 남는 사람을 연결해줍니다. 지급 결제 계좌 이체, 카드 결제 등 편리한 지급 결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외환 거래, 외화 환전, 해외 송금 등 외환 관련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금융상품 판매 펀드, 보험 등 다양한 금융상품을 판매합니다. 화면에 다양한 금융상품 이미지 예금, 적금, 대출, 펀드, 보험 등. 은행의 금융상품, 예금 요구불 예금, 저축예금, 정기예금 등 다양한 예금 상품이 있습니다. 적금 목돈 마련을 위한 적립식 상품입니다. 대출, 주택담보대출, 신용대출, 사업자금 대출 등 다양한 대출 상품이 있습니다. 펀드 전문가에게 돈을 맡겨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보험 예상치 못한 사고나 질병에 대비하는 상품입니다. 은행은 고객의 금융생활을 돕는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다양한 금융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며 고객의 자산관리, 투자, 재테크 등을 지원합니다. 은행, 이제 단순히 돈을 맡기고 찾는 곳이 아니라는 사실 아시겠죠? 은행을 현명하게 활용하여 금융생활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